네, 안녕하세요. 아, 지난 시간에는 불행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봤지요. 불행과 행복, 음, 무슨 차이가 있습니까? 불행과 행복을 가르는 그 경계선이 무엇일까요? 어떨 때 불행하다고 하나요? 마음이 편치 못하고 괴롭고 화가 나고 짜증나고 불만스럽고 뭐 등등 이런 것들이 불행한 마음이고, 결국 불행도 행복도 마음의 좋은 상태와 마음이 좋지 않은 상태를 일컫는 것에 불과합니다. 그러니까 행복과 불행이 따로 있는 게 아니고 마음 상태가 어떻게 되어 있느냐, 여기에 관건이 있습니다. 그러면 마음은 쓰는 대로 현실이 됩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좁게 마음을 쓰면 편협한 마음이라고, 너그럽게 마음을 쓰면 너그러운 마음이라고 합니다. 마음을 표독하게 쓰면 표독한 사람이 되고 말이에요. 마음을 인자하게 쓰면 인자한 사람이 되지요. 마음을 긍정적으로 쓰면 긍정적인 마인드가 있다고 하고, 모든 것을 걱정하고 불행을 앞당겨서 비관하는 사람은 매우 부정적인 마인드가 있다고 표현을 합니다. 즉, 이렇게 마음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현실이 결정된다는 것이죠. 이것은 운명이 결정해 주는 것도 아니고 어떤 신이 결정해 주는 것도 아니죠. 사주팔자가 결정해 주는 것도 아니고. 주인공이 누굽니까? 나지요. 내가 마음을 어떻게 쓰고 마음을 어떻게 먹고 어떻게 바라보느냐, 여기에 달려 있습니다. 즉, 바라보는 게 중요합니다. 바라보는 게. 어떤 사물을 또는 어떤 일에 대해서 긍정적인 부분을 바라볼 것인가, 부정적인 부분을 바라볼 것인가는 나의 소관입니다. 그 어느 누구도 대신해 주거나 누가 강요한 적도 없습니다. 내가 예전부터 버릇대로 부정적으로 마음을 쓰고 긍정적으로 마음을 쓰고 이런 차이가 있을 뿐이죠. 이것을 잘 바라보아야 합니다.
명상하는 목적은 이러한 마음의 작용을, 내가 마음을 어떻게 쓰고 마음을 어떻게 부리고 있는가를 잘 실시간으로 바라보고 알아차리는 것이 명상입니다. 호흡 명상을 통해서 기초 힘을, 바라보는 힘을, 기초를 확립했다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실시간으로 부딪히는 마음의 작용들을 순간순간 정확하게 바라보고 거기에 휘둘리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이것이 내가 삶을 주인공으로 사는 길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몸과 마음에 지배당하는 부정적인 힘에 휘둘려버리는 노예의 삶이 되는 것이죠. 주인공의 삶이 아니라 지배당하는 삶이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불행으로부터 빠져나온다는 의미는 내가 마음을 그동안 부정적으로 쓰고 부정적으로 바라보지 않았는지 점검한다는 의미입니다. 자, 오늘부터 우리는 행복한 삶이 펼쳐질 수 있습니다. 그것은 어떤 상황에 처할지라도 긍정적인 마음, 희망, 용서, 관용, 이러한 마음들을 버리지 않는 것이죠. 희망을 버려버리고 희망을 꺾어버리면 절망 상태가 되고 맙니다. 이렇게 마음을 써가지고는 절망적인 삶이 펼쳐지지 않겠습니까? 아무리 빛이 안 보이는 캄캄한 어둠 속에서도 곧 새벽이 올 거라는 믿음과 희망을 놓치지 않는다면 그 어둠을 감내하고 견뎌내고 극복할 수 있을 겁니다. 지금 폭염이 한창입니다. 이 폭염도 언젠가는 끝나고 곧 선선한 가을이 올 것이라는 희망과 믿음을 가지고 있다면 폭염도 잠시의 괴로움일 뿐 얼마든지 감당하고 지나갈 수 있을 겁니다. 영원히 있을 것처럼 생각해 버린다면 그분에게는, 그 사람에게는 절망이요, 어둠이요, 고통의 연속일 삶이 희망과 인내와 감내를 가지고 사는 삶으로 전환될 수 없게 되고 말지. 그래서 어떻게 마음을 쓰고 어떻게 어떠한 사건이나 어떠한 사물을 바라보고 대하느냐는 결국은 나 자신에게 달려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마음을 내가 제대로 잘 쓰고 있는지를 점검하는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현재 내가 궁핍하다면 내가 과연 받기만을 원하지는 않았는지 살펴봐야 됩니다. 이 우주의 법칙은 주는 만큼 받게 되어 있거든요. 아니죠. 주는 만큼 그 두 배, 세 배로 받을 수도 있습니다. 선한 것을, 좋은 것을 주면 선하고 좋은 것이 몇 배의 이자로 돌아올 수가 있죠. 근데 내가 주는 것을 인색했다면 받기만을 원하고, 부모로부터 받기만을 원하고, 나라로부터 받기만을 원하고, 현재 친구로부터 또는 가족으로부터 형제로부터 받기만을 원하는 사람은 매우 궁핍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내가 과연 주려고 노력했는지, 받으려고 노력했는지, 즉 마음을 어떻게 썼는지를 항상 점검해 보는 것이 불행으로부터 벗어나는 첩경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불행에서 벗어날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이죠. 음, 누구나 알지만 실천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마음을 참으로 잘 써야 됩니다. 마음을 너그럽게 쓰고, 내가 물질적으로 가지고 없다고 나는 줄 게 없다 이렇게 한탄하지 말고, 나에게 이미 갖추고 있는 좋은 것들이 굉장히 많음을 우선 살펴봐야 됩니다. 자, 따뜻한 미소, 이거는 얼마든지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줄 수 있습니다. 부드러운 말 얼마든지 우리가 노력만 하면 얼마든지 다른 사람에게 줄 수가 있습니다. 바른 행동 얼마든지 우리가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못해서 상대방에게 인색하게 굴고 잘못 대하고 거칠고 험한 말을 하면은 그 몇 배로 불행이 나에게 닥쳐온다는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불행은 결코 사주팔자에 의해서 어떤 환경에 의해서 주어지는 것이 아니다. 어떠한 역경도 긍정적인 마인드로 좋고 선하고 밝은 마음으로 자꾸 대한다면 현재는 물질적으로 궁핍하고 곤궁할지라도 마침내는 편안하고 풍족한 그러한 삶으로 현실이 얼마든지 바뀔 수 있다. 이것이 이천육백 년 전 붓다의 깨달음이고 가르침입니다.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